안녕하세요. 저희는 후지산 view를 보면서 캠핑하는 곳으로 유명한 후모톳바라 캠핑장을 가기 위해서 일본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후모톳바라 캠핑장 체크인 마지막 시간이 5시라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거의 아슬하게 도착할 것 같기 때문에 지금 밥도 못 먹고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이동하고 있어서 지금 조금 정신이 없습니다. 우선은 안전하게 도착하는 걸 목표로 후모토파라 캠핑장 도착해서 그쪽 매점에서 끼니를 해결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비 엄청 많이 온다, 근데.
근데 이따 캠핑장 갔을 때에도 비가 이렇게 오면은 재앙인데 재앙.
우리 차에서 자야 될 수도 있어. 저희가 이제 목금토일 여행 계획인데 거의 3일 내내 비가 온다고 알고 있어서 비 오는 건 상관없는데 이제 후지산이 안 보일까 봐 조금 걱정스럽네요. 우리는 비가 왜 이렇게 쫓아다니는 거야? 나 때문인가?
여긴 것 같아.
6시.
Open.
And which side is good side? Can you recommend?
<laughs> Yeah, very popular is around here usually.
<laughs>
Yeah, this is closed now, so because everything is closed, very close. You don't need to walk too much.
네, 이렇게 레스토랑고요. 저희들은 원래 D 사이트를 가고 싶었는데 D 사이트가 지금 닫았다 그래가지고 여기 P 사이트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후모토파라에서 판매하는 맥주.
저 오늘은 뭘 하러 가냐면 시즈오카의 가케야마역으로 가요. 거기서 이제 제 일본인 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어떻게 알게 된 사이냐면 한 2년 전에 인스타그램으로 한국에 관심이 많아서 한국어 공부를 좀 하고 싶은데 좀 도와줄 수 없겠냐고 메시지를 보냈었거든요. 한 2년 동안 제가 꾸준히 한국어를 가르쳐줬어요. 그러면서 좀 친해지게 된 사이고 이번에 때마침 저희가 이제 후지산 캠핑을 하러 시즈오카에 오게 됐는데 이 친구도 시즈오카에 살거든요. 그래서 오늘 약속을 잡고 처음으로 만나는 날입니다. 저는 좀 긴장도 되고 설레기도 하고 그렇긴 한데 그래도 저희는 어른이니까 <laughs> 좀 낯설어도 <laughs> 걱정은 안 되는데 근데 이 친구는 아직 어리잖아요. 고등학생이고. 그리고 이제 낯선 한국인 부부를 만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오히려 제가 이제 좀 긴장된다고 말을 하니까 이름이 유이거든요. 이제 유이가 저보고 언니 저는 기대되는데요 막 이러면서 <laughs> 제가 오는 날만 기다려주더라고요. 정말 고맙게도. 오늘 뭐 할지도 이제 유이가 스케줄을 다 짜줬거든요. 가케야마역에서 시즈오카역으로 좀 차를 타고 이동한 다음에 그러고 거기서 또 시간을 보내다가 헤어질 것 같아요. 유이가 한국어를 그래도 조금은 하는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수준인지는 저도 잘은 모르겠고 그래도 막 글자로 치고 하는 거는 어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일본어를 거의 못해서 그냥 간단한 단어 정도만 알거든요.
단어로 얘기하면 되지.
おいしい, 막 怖い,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일단은 좀 노력해서 최대한 저희는 일본어를 쓰고 그리고 유이는 이제 최대한 한국어를 쓰는 방향으로 하면 좋지 않을까.
근데 그러기에는 일본어를 우리가 너무 못하잖아.
파파고 써야지 뭐. 가케가와 역에 도착했어요. 아, 나 떨리는데? <laughs> 아, 오고 있대.
어디로 나가야 돼? 이쪽.
안녕하세요.
<laughs> 유이 드디어 만났음. 유이가 저 만난다고 선물 사줬어요. <laughs> 제가 쿠로미 좋아한다고 하니까 쿠로미 포장지 돌아다니면서 샀대요. これ2つ。
<laughs>
はい。그리고
네, 소스와 onion.
소스와 onion.
オニオンで。
콜라.
コーラ一つ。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以上全部5本。
以上で。
でもハンバーグの焼き加減はおすすめの焼き加減で。
それで。
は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문 너무 어렵다. <laughs>
오케이가와 여기가 시즈오카. 하마마츠는 여기.
아.
こちら乾杯ドリンクですので、一緒に乾杯しませんか。
건배.
아, 건배?
오케이,
어. 왜? 이게 뭐?
皆さん楽しいお食事に乾杯。
乾杯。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사카에는 없어요?
오사카는 없어.
없어.
시즈오카.
오. 오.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こちらをこんな感じで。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오, すごいです。
こちらオニオンソースはおかけしますか。はい。ソースのタレ、収まりましたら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아, 여기 이렇게 틴에 기름이 이렇게 묻어있네.
맛있겠다. 유이한테 선물을 받아서 저도 선물을 줬어요. 마음에 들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가와이. 여기가 세븐틴 덕후인데 그럼 누가 제일 좋아?
제일 좋아하는 도겸이 오빠.
도겸? 도겸이 오빠?
도겸.
아.
두 번째는 원우.
응. 원우?
세 번째는 승철.
세븐틴 몰라?
나 진짜 몰라. 승철.
그러니까 이 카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드.
보물? 아, <laughs>
좋아하는 사람들이 다 있으니까 이거 제일 좋아요.
아, 진짜. 유이 다니는 학교 여자 남자 같이 다녀?
네.
어.
이 학교에서 인기 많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자꾸.
에. 유이짱이 소개해준 카페로 현재 이동하고 있습니다.
깜빠이. 헤이.
뿅.
<laughs>
뭐가 좋아요?
포즈 몇 개 골라요?
아, 언니가 이렇게.
이렇게? 짜잔. 야, 제발.
오.
제발!
이게 뭐야? 나 몰라.
누군데? 마오 그래.
<laughs> 들어봐.
아, 나 진시사마 먹고 싶어. 제발 진시사마.
왔어?
너무 귀엽지? 네.
귀여워.
아!
과연 도키도키 오지상. <laughs> 오!
오!
오, 나왔어.
오!
짜잔. 기분이 어때?
아, 좋지.
가자마쿠, 가자마쿠.
風間くんじゃない？風間くんじゃない？
本当?
え、でも好き、マサオくん。이거 두 번째 좋아요.
진짜?
응.
이거 한국 사람들 제일 싫어하는. 제일 싫어하는.
진짜요? 에, 저는 좋아하는데.
이제 유이 데려다 주러 가야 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빨리 20살이 되어야겠다.
20살 되면 제가 진짜로 한국에서
응. 응. <laughs>
언니랑 맥주를
응. 아.
아, 싫어.
응. 유이 잘 가.
고마워요.
다음에 또 봐.
즐거웠어요. 응.
안녕. 조심히 가.
응, 언니도.
바이바이. 유이한테 오늘 너무 고마워요. 낯선 사람들이랑 같이 시간을 보냈는데 흔쾌히 저희랑 같이 놀아줘가지고 다음에 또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비가 미친 듯이 또 오고 있어요. 후지산이랑 우리는 안 맞는 걸로 하자.
안 맞아도 너무 안 맞네, 이 정도면.
Rain is pouring down upon the memory of the storm. Worries in the hollow, regret is in the stone. You are not, you're not alone. You are not, you're not alone. High upon the mountain, fathoms from the sound. Rising with the morning, or lost beneath the ground.
오늘 후모토파라 캠핑장 체크아웃하는 날인데 다들 비가 엄청 오는데도 막 애기들 데리고도 막 우비 입고 텐트 치고 하는 게 막 힘들어 보이진 않네요.
You are not, you're not alone.
뭔가 다들 좀 즐거워 보인다고 해야 되나?
You are not, you're not alone. If you ever lose out or break down in the cold, stranded on the side of the long and tired road, I would drive for miles out in the failing light, brave the wind and lightning to meet you in the night.
저희는 도쿄 우에노 지역에서 숙소를 잡아가지고 마지막 날 하루를 여기서 마무리하기 전에 저녁을 좀 먹으러 가려고 해요. 오늘의 저녁 메뉴는
뭐였지? 규카츠?
<laughs> 뭐였지? <laughs> 규카츠. 저희 이번에 여행 기간 내내 그 유이랑 만났을 때 빼고는 제대로 된 식사를 거의 못 해가지고 오늘은 좀 맛있는 걸 먹으려고 합니다. 저는 도쿄에 이번에 처음 오게 됐는데 도쿄 하면은 되게 북적북적거리고 어딜 가도 막 시끄러울 줄 알았는데 여기는 그래도 좀 조용한 골목이네요.
Easy come and easy go. You're an unfading star. A gentle love, the kind that lifts you up, no matter how far apart. I guess you could call it chance, but we know it's more than that.
오, 진짜 맛있어.
It's like we've always known, but set in stone, unbreakable. It's like I've always dreamed true harmony, unmistakable, unmistakable.